장비야.
이것저것 넣고 또 남의 점
<laughs> 온 가족이 모였네.
개판이 됐어, 개판이.
<laughs>
너 동동이가 그 새끼들이 다 알지?
그럼.
그러니까 가만히 있지. 안 그러면 물어보고. 진돗개가 엄청 영리해요. 저분이 그 산에서 공장하시는 분이야?
응. 저기 그거. 괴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. 참고 참고 또 참지 울긴 왜 울어. 웃으면서 달려보자 풀. 아이고 이뻐라. <laughs> 왜 그래? 아이고 신나라. 아이고 신나라. 응. 아이고 언니. 어?
가서 나한테서 그래.
어디? 뭔 밥이요? 아, 볶음밥 버려야지. 어?
아이고 새끼들 저거.
어.
그 집으로 가야 돼?
저 옆에.
근데 왜 이리 왔어?
아, 여기에서 해야 애기들 끌어놓기가 쉬워서. 야, 캔디야, 너 너무 깨지지 않은 거 알아? 아, 오늘 너무 깨지지. 어딜 그렇게 세상에. 장비 배고팠어요. <laughs> 보라 이리 와. 캔디 이리 와. 보라와 형광이에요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착해. 가. 아이고 착해. 아이고 착해라. 보라 형광이. 아이고 착해. 아이고 착해.